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오늘은 인투파크 가좌 오피스텔의 시행사와 신탁사 은행을 상대로 제기한 원상회복 등 청구의 소송에서 승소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서울지방법원에서는 지난 이십오 년 팔월 십삼 일 선고된 이번 판결에서 입주 지연으로 인한 계약 해제 및 지체상금 청구 그리고 채무부존재 확인 등 세 가지 청구에 대해 원고에게 아주 유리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전국 오피스텔 수분양자분들 중 입주지연 피해를 당하신 분께서는 본 승소 사례를 참고하시어 대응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사건의 피고는 시행사인 코리아 신탁 주식회사, 신탁사인 이승 인승 이엔지 주식회사, 그리고 대출기관은 머스트 삼일 저축은행입니다. 사업지는 인천 서구 가좌동 백사십팔 다시 이 번지 일 호를 인투파크 가좌 오피스텔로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삼 층 규모의 오피스텔 및 근린생활 개발 사업입니다. 의뢰인께서는 이십이 년 칠월경 피고 코리아 신탁과 오피스텔 두 채의 분양계약을 체결하였고 계약금으로 총 사천이백만 원가량을 납입하셨습니다. 이번 판결, 판결의 이번 사건의 핵심 쟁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입주 지연으로 인한 분양계약 해제가 적법한지 여부. 계약서상 입주 예정일은 이십삼 년 팔월이었으나 이십사 년 유월에도 입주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둘째, 지체상금 청구의 타당성으로 입주 지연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의 배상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셋째, 중도금 대출에 따른 채무존재 확인으로 계약 해제 시 대출 원리금 수분양자가 부담해야 될 의무가 없음을 확인받고자 한 것입니다. 법원은 첫째 청구인 계약 해제에 대한 피고들의 입주 지연에 대한 귀책사유가 있다고 인정하여 분양계약 해제를 유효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특히 시행 위탁사인 피고 코리아 신탁과 공동하여 원고에게 계약금에 대한 입금일 다음 날부터 이십오 년 팔월 십삼 일까지는 연 오 퍼센트에, 그 다음 날부터 완제일까지는 연 십이 퍼센트의 각 비율에 계산한 돈을 지급하라고 명하였습니다. 두 번째, 청구인인 피고 신탁사를 상대로 청구한 지체상금에 대해서는 피고 시행사가 지급토록 하였습니다. 법원은 입주 지연으로 인한 손해가 발생했고 입주 예정일로부터 육 개월 지연되었지만 피고 신탁사가 지체상금을 지급하는 조항이 없어 피고 시행사가 총분담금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원고에게 지급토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 청구인 채무부존재 확인에 대해서는 전부 인용하였습니다. 법원은 분양계약이 해제됨에 따라 중도금 대출과 관련된 채무도 함께 소멸한다고 보아 원고의 피고은행에 대한 대출 원리금 변제 의무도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번 판결의 중요한 의미는 오피스텔 분양에서도 입주 지연으로 인한 시행사와 신탁사의 책임을 명확히 인정했다는 점이 있습니다. 특히 계약 해제와 더불어 중도금 대출 채무까지 면제할 수 있는 것은 수분양자에게 매우 중요한 승소 판례라 하겠습니다. 오피스텔이나 아파트 분양계약을 체결하신 분들 중 입주 지연으로 인한 피해를 입으신 분께서는 계약서상 입주 예정일과 실제 입주 가능일을 비교하여 법적 대응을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이러한 입주 지연 사건에서 다수의 승소 경험을 보유하고 있으며 체계적인 법적 대응으로 수분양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상 인투파크 가좌 오피스텔 입주 지연 원상회복 등 청구의 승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본 사건의 집행 소식도 계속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법인 기성은 수년째 전국 각지의 부동산 건설 사건을 다루면서 누적된 다각적 경험을 토대로 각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구비하고 있는데 실제 매우 높은 승소율로 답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법무법인 기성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대표전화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합리적인 금액으로 당연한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승소를 위한 선택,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